해가지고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영복이 가장 기대되는 사람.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게 저는 의견이 다들 비슷할 거라 생각하거든요. 저는 솔직히 정이나가 제일 기대가 되는 게 맞지 않나. 왜 why? 왜 why? H컵 어떻게 참. 자, 그 다음에 수영을 가장 잘할 것 같은 사람. 이거는 진짜 정해져 있어요. 이건 정해져 있어요. 왜 why? 일단 두 명이거든요. 부키랑 나나거든요. 왜 why? 이제 그거 아시죠? 걸칠 게 없어요. <laughs> 저항이 적기 때문에 유체 역학적으로 거칠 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일 잘할 수밖에 없다. 이거는 이제 그 부키랑 나나가 맞지 않나라고 조심스레 생각을 합니다. 젖만 크면 단가?